안녕하십니까? 신속하고 정확한 KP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포항시 북구 흥해읍 초곡리 전원 주택 지을 수 있는 주말 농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주변에 전원 주택이 있습니다. 도로는 아주 잘 잡혀 있습니다. 도로에 잡혀져 있는 모습입니다. 위쪽에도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위집 지붕에는 태양광을 설치했네요. 경계 표시는 아주 잘돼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경계입니다. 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아로니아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현재 밭 상태입니다. 현재 이 밭의 반은 전원주택으로 하시고 반은 주말 농장으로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 방향이 남향입니다. 앞쪽에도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경계가 여기까지입니다. 산과 경계는 도랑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 경계는 콘크리트로 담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현재 땅 모양입니다. 여기가 현황도로입니다. 포장된 현황도로입니다. 현재 여기도 주택이 있고, 여기도 주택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국어가 있습니다. 여기 산이고, 여기도 산입니다. 주소 포항시 북구흥해읍 초곡리에 있습니다. 지목은 탑으로 되어있으나 현재는 밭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1743제곱미터 527평입니다. 현황도로에 접혀 있습니다. 현황도로는 지목은 하천으로 되어있습니다. 도로 포장은 되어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자연 녹지지역입니다. 현상변경허가가 대상구역입니다. 건폐율 20%와 용적률 100% 신축하실 수 있습니다. 방향은 주택을 지으실 경우 남향으로 집을 신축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용 상태는 주말 농장입니다. 7번 국도와 거리는 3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국어와 접혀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4억 2천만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